삼천리. 야,
무슨 제일 큰 거 보소? <laughs>
야,
대주주. 2020 주력 상품.
벌써?
이거 락아웃 있고 이거 유압 브레이크 있고, 사실 이게 다잖아요. 딱 이 정도 생활 자전거 수준에서는.
처음에 다 브레이크 달아준다고.
그죠?
테레비 프로그램 보니까 아빠는 브레이크 달아라고 하고 애는 브레이크 뗄라 그러고 싸우더만.
그죠.
아, 예쁘다. 여자친구 저 여자들 참 좋아하겠다 이거.
이거 옛날에 국민 미니벨로였다 아닙니까?
서울박스 이게 미니벨로에서 유명하다고?
네.
입문 미니벨로?
그쵸.
근데 예쁘게 생겼어. 좋아하겠다.
네.
이제 우리 같이 있다 이가. 뭐 좋은 거 많이 보고 비싼 거 많이 보고 속세 찌들고, 아 충분히 퍼포먼스 나온 에도 불구하고 더 비싼 거 더 좋은 거 찾는 이런 사람들이야 이제 따지고 가는 거지.
네.
자전거 입문하는 사람들은 딱 눈에 들어오겠어. 이런 것도 봐봐, 얼마나 예뻐. 아, 랠리 유명하다.
생활로드 같은데요?
그치? 진짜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자기가 동호회 안 하고 혼자 탈 거다. 그럼 랠리 타면 돼. 동호회 가도 사실 랠리 따라갈 수 있어. 근데 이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이제 기변 생각 나지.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레버 이렇게 깔짝깔짝 하는 거 보면은 바꿀 수밖에 없어요. 네, 약간
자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옆에서
그죠?
이것도 약간 로드 입문하는 사람들이 주로 많이 타는 거잖아.
그쵸.
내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이거 전시장에서 이게 제일 예쁘지 않나. 손잡이하고 봐봐, 크로마 딱 생활권에 예쁜 자전거 참 잘 뽑아. 그지? 이런 것도 봐봐. 러그 딱 감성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지? 그리고 또 내가 예쁘다 했던 거 이거 쌀집 자전거 같은 건데 이게 또 예뻐. 그렇지 않아? 이 mudguard가 사실은 우리가 MTB 타니까 안 달고 있는데 참 필요해.
네.
비 올 때 하면은 막 튀잖아 이렇게.
그쵸. 이게 물통 게이지 위에 있는 거 좀 좋네요.
실제로 물통 게이지 top tube 있으면은 그냥 빼서 마시고 좋잖아.
그쵸. 생활용으로 더 적합하죠.
야, 듣기로 삼천리가 그 아동용 라인업이 겁나 빵빵하대요. 좋대요. 우리나라에서 자전거 제일 많이 파는 데가 삼천리잖아 보통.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민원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자전거에 대해서 문제를 엄청나게 제기 많이 한단 말이야. 애기들 자전거니까. 근데 그걸 다 수용하고 계속 만들고 있고 그 데이터가 상당히 많아서 아동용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대요. 야, 얼음 왕국 에디션이 있나봐.
갑자기?
아, 얼음 왕국 맞나?
콜라보?
아, 겨울 왕국이지.
<laughs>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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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겨울 왕국 2다.
아,
오. 딸내미 와가지고 나 이거 사다, 이 자전거 딱 찍고 사달라면 안 사주고 싶겠어?
네. 그죠.
이게 난 진짜 애 나오면은 밸런스 바이크를 꼭 사줄 거야. 밸런스 바이크 나오는 게 되게 좋은 일인 것 같아.
스트라이더.
네발 자전거보다 밸런스 바이크를 사야 돼. 애들 보호장구류.
멋있어 얘는 심지어.
오, 약간 이거 생긴 거 야무진데.
그러니까 이거 생각보다 예쁘게 생겼어.
카본처럼 돼 있네.
웬만한 조신 MTB 디자인보다 훨씬 나아.
가격 나왔어요.
70만 원, 70만 원 이상.
자전거.
얘는 따로 그 짐가방 같은 걸 갈 수 있어요?
아, 예, 뒤에 가방.
15? 15? 아니 이게 부피당 이거 그 패브릭으로 이거 된 소재만 해도
전 애가 없어가지고 아직 소재부터 보는구나.
75인데 대본이 15라고?
브레이크 있고.
대박이다.
이게 다 벗기면은 그냥 세발 자전거 안장이 돼요.
저기 통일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 안장을, 아, 저걸 다 분리하면. 아니 갑자기 가격 듣고 의구심 생겨서 그런데 플라스틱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죠?
안전검사 다 고정을 하면 세발 자전거는 훨씬 아, 이게 빼면
이거
아, 오. 오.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삼천리가 아동 제품 되게 강하다고. 그래도 대부분 파스 방식 아니야?
그죠?
아, 있네.
근데 이거 만들었네요, 희한하게.
실제 뭐 알아서 했겠지 뭐.
무게 중심에 딱 이렇게 뭐야 배터리를 놔두다니.
그렇지?
Midship bike 아닙니까?
그 모터가 무거운데 배터리가 가운데 있어야지.
오.
스로틀이니까 당겨봐.
<laughs> 신기하다.
야, 이거 봐. 와.
오, 뭐야, HID 아닙니까?
몰라.
개쩐다.
졸기다 졸기.
HID 라이트가 여기 박혀있네.
누르면 전원 켜질 것 같아 이렇게.
여기 배터리도 야무지게 뜨고요.
이 전기차 중에 이런 걸 잘 활용해야 돼.
이야, tandem.
아, 이거 봐봐.
전기네요.
아, 이거 타보고 싶어서 재밌을 거야 분명히.
네. 아, 남산 조져보고 싶다.
이거?
<laughs> 존나 빠를 듯. 아.
이런 거 좋더라.
일단 이 로드스타 같은 경우는
스탠딩 대회 가면 무조건 1등 한다는 자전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이 10.4Ah인데 이 정도면은 지금 저희 내부적으로는 KC 인증 기준으로 말씀드려보면은 PAS 1단계에서 1단계에서 100km 정도 주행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작년도
작년에 가장 인기 있었던 제품이고요.
예.
이제 아무래도 전기 자전거를 처음 접하시다 보니까 미니벨로 형태의 접이식 자전거 제품이 가장 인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이 이제 작년에 워낙 인기가 많았어서 지금 보신 대로 이쪽에 또 접이식 미니벨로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네.
접어서 이제 차에 싣거나 지하철 같은 데 실을 수 있게.
네. 차량에 이제 쉽게 하고 이걸 이제 평일날 지하철이나 이런 데 이제 아니
네, 제동. 그렇죠. 네.
일단 들리긴 들리네.
이런 방식은 좀 어려울까요?
아, 이거 좋네요. <laughs>
이 제품은 접이식 스틸 차체에 이제 리어 쇼크이 있는 전기 자전거로 보시면 되시고,
폴딩 바이크나 이런 자전거는 굳이 나는 풀샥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지금 키를 두 개를 드리고 단기장 키가 10개 정도 구매를 주문하시고
과스펙이 아닐까 싶어. 안장 폭신하게 잘 나오잖아. 리어 쇼크이 있으면 그 리어 쇼크 자체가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거든. 왜냐면 비를 맞추거나 관리가 잘 안 되니까 편안하다.
네, 이게 이거 빠졌는데 제로
이런 거 우리가 좋아하잖아.
세상에서 가장 두꺼운 시포스트를 자랑하는.
아, 이게 배터리잖아.
와, 이.
거짓, 거짓, 딱. 이래 그냥 마음이 편하다고, 그죠?
여기 top tube 형상이 조금 더 두텁게 바뀌었습니다. 바뀌어서 좀 강도적인 면이나 강성적인 면을 좀 보완하려고 했고.
요거는 왜냐면 전기자전거 편의성으로 쓰기 때문에 너무 크면은 또 약간 무겁잖아. 그러면은 이게 성능 자체 좋을 수 있어. 근데 이제 옮기고 이럴 때 약간 힘들 수도 있다. 그래서 나는 전기자전거를 이제 약간 생활권에서 쓰려면은 미니벨로, 폴딩 아니면은 아까처럼 저 여성용 자전거 형태, 저런 형태가 훨씬 더 아싸리 쓰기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나는.